뭔 소리야? 이거 뭔 소리예요? 이거 누구야? 이거 살인마 누구지? 이거 누구였더라? 아, 군단, 군단. 이거 소리 크게 들리는 거 군단 맞지? 어, 지하실 여기 없다 확인. 이거 변경맨이 구출을 해줘야 되는데. 고양이 뜬다. 고양이 뜬다. 고양이 온다. 뭐야 이거? 뭐야, 종구였어? 뭐야? 뭐야? 저 뭐야, 창틀 안 넘었잖아. 이거 버그야? 뭐? 이거 핵이지? 이거 핵이지 맞지? 말이 안 되잖아. 창틀 넘은 건 둘째 치고요. 어떻게 바로 와서 나를 때릴 수가 있는데? 저 거리를 한 번에 좁힌다고? 이거 봐, 핵이잖아. 이거 봐, 날라, 이거 봐봐. 봐봐, 보셨죠? 날라다니는 거. 하늘을 걸어다닌다. 하늘을 걸어다녀. 말이 안 돼. 내가 후레쉬까지 매겼는데 후레쉬 이거 보라색 렌즈란 말이야. 그렇게 기절이 빨리 풀릴 수가 없어. 나 데바데 하면서 핵을 처음 봤어 지금. 아 진짜 이런 양심도 없는. 아. 아니 핵 쓰면서 루인은 왜 들고 와? 응? 이거 봐, 지하로 간다. 이게 뭐냐 이게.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래가지고 지하실 데려가는 거야? 이렇게 해가지고? 야, 아니 핵 쓰면서 루인은 왜 들고 오냐고. 어? 루인을 왜 들고 오는데. 이런 애들 계정 정지도 안 당하죠. 그쵸? 이거 핵 관리도 안 하죠.